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모바일 게임 프루츠 닥터인데요. 이 게임 예전에 한번 녹화를 했었던 게임인데 그때 당시에 뒤에 스테이지가 몇 개 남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녹화를 켜봤고요. 아, 지금 병원 대기실에 <laughs> 그때부터 대기하신 환자분들이 이렇게 쭈르륵 앉아 계시는 거 보이시나요? 제가 또 현실에서는 모르겠지만 과일 세계에서는 아주 그냥 명의거든요. 명의. 천재 의사였기 때문에 오늘도 한번 환자들을 열심히 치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자분 들어오세요. 헉, 야, 이게 뭐야? 이 환자분 기생충에 감염이 되셨네. 어디 보자. 이 돋보기로 우선 증상을 자세히 살펴볼 거예요. 여기 보면 딱정벌레가 여기 한 마리 살고 있고, 여기도 살고 있고, 여기도 살고 있고. 자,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잠깐만! 이분 설마 임신 중이신 거야? 여러분, 지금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기생충만 감염된 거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아기 파인애플을 뱃속에 품고 계시기 때문에 빨리 치료를 해야 돼요. 자, 어디 보자. 이 핀셋으로 갖다가 조금 뗄게요. 아픕니다. 참으세요, 참으세요. 아기를 위해서 참으셔야죠. 자, 좋아. 이렇게 떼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떼주고. 아무래도 파인애플이 달콤하니까 이 딱정벌레들이 달라붙었나봐. 자, 좋아. 어떠세요? 이제 기분 좀 나아지셨어요? 자, 이제 아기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천재 의사 초초니깐요. 자, 갑니다. 수술. 자, 개복합니다. 삑 하고 가르면은 여기 아기 파인애플이 있어. 아니, 근데 아기 파인애플이 선글라스 끼고 태어난 거야? 야, 대단하네. 아기 파인애플아, 앞으로는 건강하게 자라야 된단다. 자, 좋아요. 어려서부터 선글라스 끼고 태어난 거 보면은 얘는 나중에 연예인이 되려고 그러나 봐. 자, 이제 꼬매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마취는 생략합니다. 왜냐면 시간이 급하기 때문에. <laughs> 아프셔도 참으셔야 돼요. 자, 주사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꾹 치유제를 이렇게 넣어주면은 금방 아물 거예요. 자, 좋아. 어떠세요, 환자분? 몸은 괜찮아지셨어요? 오케이! 어허! 이렇게 엄마 파인애플과 아기 파인애플이 사이좋게 선글라스를 끼고 퇴원을 하게 되었네요. 오랜만에 환자를 봤지만 역시 내 실력이 죽지를 않았구만. 자, 어디 보자. 이 환자분은 어디가 아픈 거지? 잠깐만, 오이인 것 같은데 이건 뭔가요? 여드름인가요? 오이에도 여드름이나? <laughs> 충격적이네. 기다려봐. 지금 진단서를 보니까 증상이 3개야. 우선은 이 피부가 갈라졌네. 제가 그러면은 이 보습제를 조금 발라드릴게요. 오이는 또 수분이 중요한데 왜 이렇게 되셨을까? 아, 좋아. 이렇게 보습제를 발라주고요. 자, 이 보습제가 조금 스며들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어떠세요? 피부는 조금 탱탱해지신 것 같나요? 자, 좋아. 오, 탱탱해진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오이의 피부가 완전하게 탱탱해졌고요. 자, 이제 이 여드름 제가 다 짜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드리고, 자, 삑! 조금 아파요. 고름 나옵니다. 자, 좋아. 그 다음에 이걸로 짜줘야 되나봐. 이걸로 꾹 하고 짜주면, 아, 아니다, 아니다. 다른 것도 다 터트려야 되나 보네. 이거를 또 터트려야지 흉이 안 지고 잘 나오거든, 고름이. 자, 마지막 여드름까지 이렇게 터트려주면 완벽, 완벽. 자, 이제 소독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소독제를 빨간 약 이게 따따따따따 묻혀가지고, 자, 어디 보자. 여기부터 이렇게 칠해가지고 상처를 아물게 해줍니다. <laughs> 나는 근데 이 세계관의 약이 너무 가지고 싶어. 이 약만 있으면은 흉터 없이 상처를 치료할 수가 있잖아요. 과일 세계의 약은 너무 효과가 좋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바르는 것만으로도 상처가 다 사라져버렸죠. 자, 이제 메스로 갔다가 개복 수술을 해야 되는데, 아, 이분도 임신 중이셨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여기 아기 오이가 태어났고요. 아기 오이야, 태어난 걸 축하해. 앞으로 너는 이제 무럭무럭 자라서 사람들의 샐러드로 <laughs> 이제 변하게 될 거란다. 자, 아기 오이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고, 자, 이제 꼬매줘야겠죠? 자, 어디 보자. 아, 이 바늘, 바늘. 아, 괜찮아요, 환자분. 제가 이거 많이 해봤거든요. 자, 이렇게 배를 쏙쏙쏙 꼬매주고, 자, 이번에는 주사 안 해주나 보네? <laughs> 회복력이 좋은가 봐. 자, 이제 퇴원하셔도 좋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헉, 뭐야, 이번에는 호박 환자분인데 막 얼굴에 곰팡이 낀 거 봐. 이거 우리 할머니네 집에 가면은 가끔 이렇게 곰팡이 엄청 많이 낀 호박 <laughs> 있거든요. 여러분들네 할머니 집에도 있으시지 않으신가요? 자, 좋아. 아주 그냥 추억의 호박인 것 같은데 우선은 얼굴에 있는 곰팡이부터 닦아줘야겠어. 자, 이렇게 쓱쓱쓱 곰팡이를 떼어줄게요. 와, 이거 솜털 곰팡이. 잘 안 떨어져. 이거 좀 세게 닦아야겠네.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지금 뭐 살려면은 좀 이거 세게 닦아야죠. 자, 좋아. 이렇게 얼굴을 세수하듯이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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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주면은, 와, 이거 없어지기는 하는 거야? 이거 안 없어지는 것 같은데? 아, 조금씩 작아진다. 아, 이거 그럼 더 열심히 해야 되나봐. 야, 팔 빠질 것 같아. 야, 얼마나 문질러야 되는 거야? 아, 기다려봐. 이 반대쪽도 하자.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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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다 됐다. 여기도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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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곰팡이가 다 떨어졌습니다. 와, 이거 곰팡이가 진짜 지독한 곰팡이인가 보네. 기다려봐. 그 다음에는 이 수분 소독 이거를 또 발라줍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움푹움푹 파였어요. 피부가 다. 아, 피부래. <laughs> 과일이지. 과일은 피부가 없죠. 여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부분, 상처 부분에 이렇게 약을 싹싹싹 발라가지고, 자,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요? 이제 밴드를 붙여드릴게요. 제가 우선은 눈 옆에는 조금 평범한 밴드 붙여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턱 쪽에는 귀여운 무지개 밴드 붙여드려야겠다. 무지개 밴드, 무지개 밴드. 오케이. 이거 진짜 아끼는 건데 붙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 밴드. 다른 거 뭐 없나? 아, 다른 거. 여기 있다. 귀여운 곰돌이 밴드. 이 곰돌이 밴드 붙여줘야겠네. 자, 좋아. 어때요? 제가 특별히 귀여운 밴드로만 붙여드렸어요. 이렇게 하고 한 3초 정도 기다리면 다 나왔나? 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역시 과일들의 회복력은 엄청나다니깐요. 아, 이제 어디 보자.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볼 건데, 오잉? 뭐지? 다 괜찮아 보이는데? 잠깐만. 지금 보니까 얘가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 같거든요? 자, 어디 보자. 여기 있네, 여기. 아, 제가 이 몸속에 있는 바이러스들도 다 그냥 싸그리 죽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징, 징, 징. 오케이! 이 특별한 레이저건으로 몸 안에 있는 바이러스들을 없애줬고요. 야, 이렇게 구석에도 숨어있네. 이렇게 숨어있는 애들. 아, 이거 못 보고 지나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죠? 자, 좋아. 어때요, 호박 환자님? 몸은 좀 괜찮아지셨나요? 아, 아주 그냥 함박 웃음을 지으시는 거 보니까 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요. 이제 퇴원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아기를 임신한 엄마 과일들의 병을 제가 아주 그냥 말끔하게 치료를 해줬고요. 아, 이 태어나는 과일 환자들의 얼굴을 보니까 이 게임을 계속 해야겠다는 생각이 든달까? <laughs> 아주 그냥 보람이 넘쳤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